윤석열 대통령 당선자의 부인 김건희 씨가 새 대통령 관저로 확정된 서울 한남동의 외교부 장관 공관을 강아지를 안고 방문해 정의용 장관 부인에게 안을 둘러봐야 되니 나가 있어 달라고 말했다는 주장이 제기됐다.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일 티비에스 김어준 뉴스공장 인터뷰에서 김 여사의 외교부 장관 공관 방문과 관련해 제가 직접 아주 밀접한 외교부 장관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분에게 직접 들었다. 분명히 김건희 여사가 개를 끌고 왔다며 이같이 말했다. 우 의원은 칠십 세가 넘은 외교부 장관 사모님에게 이 안을 둘러봐야 되니 잠깐 나가 있어 달라고 해서 바깥에 정원에 나가 계셨고 그 사이에 그 안을 둘러봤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상당히 불쾌해했다는 이런 전언을 들었다고 말했다. 우 의원은 공문이 오간 건 아닌 것 같다며 그래서 당연히 외교부 장관 공관을 안 쓰는 것으로 알고 있던 정의용 장관 내외분이 상당히 당황한 것으로 안다고 전했다. 우 의원은 갑자기 그날로 기류가 바뀌어서 인수위 분위기가 갑자기 외교부 장관 공관을 관저로 사용한다. 이런 식으로 입장이 확 하루 만에 바뀌었다면서 김건희 여사가 방문한 다음에 바뀐 것이라고 주장했다. 애초 관저 후보지로 올랐던 육군참모총장 공관이 노후에 비가 셀 정도라는 윤 당선자 쪽의 설명과 관련해선 대한민국 육군참모총장이 비 새는 집에서 잔단 말이냐며 말도 안 된다. 수리비가 국가 돈으로 다 지급되고 있는데 그러면 육군참모총장 관리하시는 분들이 징계를 받는다고 말했다. 그는 김건희 씨 등이 방문했을 때 정 장관이 동남아국가연합 대사 등과 외교 행사를 진행 중이었던 사실을 언급하며 그 시간에 외교부 장관이 동남아 대사와 미팅한다는 사실을 파악했으면 그때 오면 안 된다며 관저 관련돼서 이런 웃지 못할 해프닝들이 생기고 있는 건 사실 국가 망신이라고 지적했다. 이에 청와대 이전 티에프는 이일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아니면 말고식 허위 사실 유포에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밝혔다. 티에프는 이날 입장문을 내고 익명의 소식통에게 들었다며 김건희 여사에 대한 날조된 허위 사실을 유포하였으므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며 이같이 알렸다. 이어 티에프는 외교부 장관 공관을 방문한 과정과 상황을 명확히 밝히겠다며 거듭 밝힌 바와 같이 김건희 여사가 동행한 것은 이미 외교부 장관 공관을 유력한 장소로 검토한 이후이며 리모델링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한 방문으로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고 설명했다. 티에프는 외교부 공관 방문 과정에서도 외교부와 사전 조율을 통해 외교부 측이 불편함이 없는 시간을 충분히 협의한 후 외교부의 승인하에 현장 답사를 진행했다며 외교부와 사전 조율을 통한 방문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외교부 장관이 행사 중인 상황이 아니었고 장관 배우자와 아예 마주친 사실 자체가 없다고 했다. 그러면서 당시 외교부 장관 공관관리 직원이 함께 있어 장관 배우자와 마주친 적조차 없다는 사실은 명백히 확인된다고 강조했다.
아울러 김건희 여사가 강아지를 안고 집안을 둘러보며 외교부 장관 배우자를 내쫓았다는 식의 주장은 매우 악의적이고 날조된 허위사실이라며 도대체 그 주장의 근거가 무엇인가라고 지적했다. 티에프는 우 의원은 즉시 허위사실의 근거라며 들이댄 믿을 만한 소식통이 누구이고 무엇을 근거로 그런 주장을 한 것인지 밝혀야 할 것이라며 언제까지 허위사실 날조로 국민을 선동하는 행위를 계속할 것인가, 국민들은 더 이상 속지 않는다고 했다.